자, 봐보자. 그림과 같은 좌표 평면에서 동심원인데 반지름의 길이가 1이랑 3인 두 원. 1이랑 3. 너희가 이제 뭐 뭔지는 알겠지? 어떤 A에서 B 긋고 접선 그어서 얘들아 B에서도 접선이겠지? B에서 O2의 그 접선, 그러니까 다 접선이야. 지금 접선 접선 나온 거야, 그치? 세타 나와 있고 오는 거 골라라 라고 확대해보자. 얘는. 일단은 원의 중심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원의 중심. 이 원의 중심을 우리가 편의상 O라고 잡을게요. O. 그 다음에 접하니까 사실 보조선이 뻔하잖아. 일단은 여기에서 여기다가 그어야 돼. 여기다가 이렇게 수직이 돼. 맞냐? 그 다음에 왠지 여기서 여기 밑에다가도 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수선을 한번 그어주시고. 그럼 여기서도 한번 긋자. 여기서 이렇게도 수선 한번 긋고 이렇게. 여기도 하나 거드릴까 얘들아? 이거 잠깐 놔둘까 얘들아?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럼 여기서도 하나 긋자 얘들아. 여기도 2등분 되니까. 그 다음에 이등변 사각형 하나 나오잖아, 그치? 아무튼 이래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BC도 있자. BC 물어봤네. BC도 이어버리자. 이렇게 얘들아 BC. 뭐 한번 구해보자 얘들아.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너희가 기역은 되게 좀 허무할 것 같아. 왜냐하면 요 길이가 3인데 요 길이가 1이잖아. 그럼 사인 2분의 세타가 3분의 1이잖아 얘들아. 그러면 사인 2분의 사인 세타는 거기 뭐시니 얘들아? 그 사인 2분의 세타에다가 2분의 세타를 더한 걸로 쓸 수가 있잖아. 그래서 2의 사인 2분의 세타에 코사인 2분의 세타인데 우리가 사인 2분의 세타가 3분의 1이니까 코사인 2분의 세타는 몇이 되니? 3분의 2루트 2지. 3분의 2루트 2. 그럼 얘들아 이거는 얘가 뭐가 되는 거야? 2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루트 2니까 9분의 4루트 2 맞네, 그치? 기역은 아마 이거는 풀지 않았을까 싶어 얘들아 이거는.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얘들아. 기역은 사인 세타가 9분의 4 루트 2고 사인 2분의 세타는 얘들아 3분의 1. 일단은 얘들아 저기 왼쪽에 좀 적어볼까. 사인 2분의 세타는 3분의 1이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가 얘들아 뭐 나왔어? 9분의 4 루트 2가 나왔어. 9분의 4 루트 2 이렇게 나온 상황이야.
BC 길이를 구하래, 얘들아. BC 길이는 여기서 이렇게 연장을 해버리게 되면 이렇게 연장을 하게 되면, 자, 주황색이 BC를 수직으로 얘들아 2등분을 하려나? 가보자. 연장선이고 하니까 수직으로 얘들아 2등분을 하겠지. 왜냐면 AO가 AC와 BC에 뭐가 되는 거야? 각의 2등분선이 되는 게 확실한 거지. 그럼 각의 2등분선이 되는데 각이 똑같잖아, 얘들아. 각이 지금 2분의 세타랑 2분의 세타랑 지금 각이 같은 지금 상황이야. 그래서 내가 BC의 수선을, 그러니까 BC를 연장을 지금 해버리게 되면은 이게 AC랑 AB가 어때지는, 같아지는 얘들아 뭐가 나와? 이등변 삼각형이 지금 나오게 되겠지. 알겠니? 잠깐만, 논리적으로 모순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봐보자. BC 길이 구하는 건데, BC 길이 구하는 건데 조금만 더 가볼까 하더라, 얘를. 조금 불안한 게 있네, 일단. 여기가 직각이야. 여기가 직각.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세타야. 여기가 2분의 세타. 이만큼이 2분의 지금 세타야. 이만큼이 2분의 세타고, 여기 각을 먼저 구해볼게요. 여기 각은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세타를 빼야 되지. 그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 이렇게 되는 상황이고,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세타가 빠지는 지금 상황이고, AC랑 AB가 같다라는 보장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게 이등변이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보면 좀 정확하게 되겠지, 얘들아? 만약에 내가 여기서도 이렇게 걷버렸어. 그러면 얘들아, OB랑 OC가 같은 건 확실한 거지. 반지름이니까, 그치? 3으로. 그럼 확실하게 얘들아 뭐가 돼? 확실히 이등변인 거 맞아, 그치? 확실히 이등변인 게 맞으니까, 우리가 이제 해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지. 그러니까 여기가 세타네, 그냥. 여기가 2분의 세타랑 2분의 세타니까 이등변에서 요만큼이 뭐가 되는 거야? 세타가 지금 되는 거 맞아. 그러면 너희가 O부터 B까지 길이가 3이니까 3에다가 사인 세타 한 게 여기를 M으로 두게 되면 MB가 되는 거지. MB 길이가. 그래서 3에다가 사인 세타를 하게 되면 3 곱하기 9분의 4 루트 2잖아. 그럼 3분의 4 루트 2인데 그게 몇 개가 있어? MC 길이도 똑같으니까 두 개가 있지. 니은이 맞네. 이거 두 배 해주면 9분의 8 루트 2 나오게 되지. 9분의 8 루트 2. 됐니? 아, 미안. 3분의 8 루트 2 이거 두 배 하니까 3분의 8 루트 2가 나오고. 그래서 일단 니은도 맞아요. 내가 니은도 맞고 조금 더 적어주면 여기가 지금 직각이고 이거 뭐야? 이등분 된다는 거. 이 정도까지 알 수가 있어. 그 다음에 AP에다가 AB를 내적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내적을 할 거거든요. 우리가 이 AP에다가 AB 내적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차피 얘들아 너희가 알다시피 지금 이거는 고정되어 있는 각이란 말이야. 다 고정되어 있는데 세타가 우리가 뭐가 아닌 거야. 그냥 그 뭐라 그래야 되니? 특수각만 아닌 이런 상황이잖아. 그치? 그래서 얘를 이제 한번 구해볼 건데 얘를 우리가 뭐 가장 쉽게 구하는 건 이렇게 구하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보조선 하나 그어주게 되면 이렇게 너희가 삼각형이 얘들아 지금 봐봐. 2분의 파이 확대해가지고 잘 봐봐. 닮음을 쓰면은 제일 간단할 것 같은데 여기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지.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지. 근데 여기도 2분의 세타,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파이 빼기 세타인데 그럼 여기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니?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빼는 거니까 세타지, 세타. 요 각이 뭐가 되는 거야? 요만큼 각이, 요만큼 각이 세타가 되는 거 맞아? 요 말 이해돼? 요 각이 세타, 요 각이 세타. 혹은 너희가 그냥 중3 때 배운 거 쓰면 괜찮겠다. 대내각이라고 해서 여기가 뭐야? 여기가 세타지. 그럼 니네 얘들아 A, B, C 삼각형에 집중을 해봐. 여기가 세타면 여기도 뭐가 돼야 돼? 세타가 돼야 되잖아. 이 공식 알고 있지 얘들아? 니네 다시 빨간색으로 표시해줄게 이건. 여기가 세타란 말이야. 여기가 빨간색이 세타잖아. 그럼 여기도 뭐가 된다고? 이만큼 각도 세타가 된다고. 여기가 접선이잖아. 지금 PB 직선이 뭐가 되는 거야? 원의 접선이 되는 거니까 우리가 여기도 세타라고 볼 수가 있어. 아니, 좀 전처럼 볼 수도 있지만 뭐 필요 없이 바로 세타 세타 똑같다라는 공식이 있잖아. 맞니? 그래서 여기가 세타야 지금. 세타 세타 이렇게 좀 나와 있어요. 아무튼 뭐 이런 지금 상황인데 사인 세타는 지금 3분의 1이라는 것만 아니까 우리가 길이의 비를 한번 좀 구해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 얘들아. 여기가. 오케이. 그러면 BC 길이 나와 있고 닮음이 누구누구 닮음이 너희가 ABP랑 우리가 이 각을 공통으로 잡아버릴까? 여기 있는 각을 알파라고 잡아봐잉. 그러면 니네 삼각형 P, 그러니까 BPC 보이네, 얘들아. 삼각형 BPC 내가 순서 맞춰서 해줄게. 삼각형에 얘들아 BPC, BPC, 세타 알파 C. B가 세타고 알파가 P가 알파고 C는 아무것도 없는 각이지. 그거가 닮음이 돼, 얘들아. 누구랑 닮음이 되냐면 삼각형 APB, APB랑 닮음이지. 맞니, 얘들아? BPC가 얘들아 APB랑 닮음이 돼. 맞니, 얘들아? 근데 우리가 얘들아, 니네가 여기가 3이고 여기가 1이니까 요만큼 길이가 4루트 2라는 걸 알아. 근데 BC 길이는 3분의 8 루트 2인 걸 알아, 얘들아. BC 길이가 3분의 8 루트 2야. APB, BPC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렇게 알아, 얘들아. 이렇게 알아. 잠깐만, B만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얘들아. B만. 그럼 삼각형의 닮은 비가 몇 대 몇이 되는 거냐면 너희가 지금 보다시피 니네 AB 대 BC 있잖아, 얘들아. AB 대 BC가 AB 대 얘들아 BC라는 게 AB가 이제 세타를 끼고 있는 편, 크다란 삼각형에서 AB 길이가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 조그만 삼각형에서 BC 길이를 구해주게 되면 4 루트 2 대 3분의 8 루트의 2가 되는 거잖아. 그럼 루트 2가 없어지니까 12 대 8이니까 몇 대 몇이 나오니? 3대 2가 나오는 거 맞아? 그래서 3대 2야. 큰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이야, 얘들아? 3대 2야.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3K면 요만큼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2K가 되겠지. 맞니, 얘들아? 이것도 봐봐. 3K 각은 큰 삼각형에서 보게 되면 없는 각에서 알파까지지. 2K도 얘들아 없는 각에서 알파까지지. 문제 알지, 얘들아? 닮은 비가 3대 2야. 그러니까 3K 대 2K가 된단 말이야. 근데 우리는 얘들아 AC의 길이를 알아. AC가 4루트 2거든. 그럼 끝난 거지. K 갖고 하면 끝나잖아. 왜 끝나냐 하면 니네 봐봐. 니네 PB의 제곱이 PC의 PA다 이런 공식 알지? PB가 뭐야? 원의 접선이지. 맞아? 여기를 중3들은 T라고 놓잖아. B를 T라고 돼 있잖아. 그럼 PB의 제곱이 문제에서 PB의 제곱이 PC에다가 PA. 벡터가 아니라 변인데. 뭐, 요 정도 공식은 알고 있는 거지, 얘들아. 요 정도. 접선의 제곱이. 그러니까 이거의 제곱이 이거, 이거. 이 공식 말하는 거야. 그러면 <coughs> PB의 제곱이 9K의 제곱은 PC니까 얘들아 2K에다가 PA니까 2K 더하기 4 루트 2. 이게 PA가 되겠지. 그러면 너희가 K 약분을 해주시고, K 약분 하나 해주시고, 그럼 9K가, K가 없어졌으니까 너희가 4K 더하기 8 루트 2니까 K가 5분의 8 루트 2가 되는 거야. K가 5분의 8 루트 2. K는 5분의 8의 루트 2야. 그러면 너희가 이런 내적이 끝나지. 자, P에서 얘들아 밑으로 수선의 발을 내려. 그 수선의 발을 내가 H라고 하게 되면 너희가 얘들아 AP랑 AB 내적하면 어차피 AB에다가 AH 곱하는 거잖아. 그럼 4루트 2에다가 AH 곱하는 거니까 BH 길이 구하려고 지금 이 난리 친 거잖아. BH 길이 구하려고. 그럼 너희가 얘들아 3K가 몇이니까 5분의 24 루트 2니까 빗변의 길이가 몇이야? 5분의 24의 루트 2에다가 코사인 이거지. 맞니 얘들아? BH 길이가 코사인 이건데 코사인 이거는 사인 이거지. 사인 2분의 세타지. 그래서 여기는 사인 2분의 세타인데 사인 2분의 세타는 3분의 1이니까 5분의 8루트 2란 말이야 얘들아. 여기가 5분의 8루트 2야. 맞아? 그럼 4루트 2가 5분의 20이니까 5분의 28 루트 2야. 누구 길이가? AH 길이가. 거기에다가 AB 길이니까 4 루트 2가 곱해지니까 너희가 5분의 몇 나오니 얘들아? 여기가 이제 8이니까 28에다가 8 곱하면 너희가 64에다가 224인가 얘들아? 맞아 얘들아? 그럼 40 몇 나와? 5가 아니라 40? 나눠 떨어지지 않아. 40 한 4점 몇 나오지 않니 얘들아? 44.8? 뭐 이렇게 나오지 않니? 틀린 것이. 알겠어 얘들아? 저 45가 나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 중학교 때 얘들아 배운 공식을 좀 활용을 해보면 이게 좀 내가 모를까봐 천천히 하긴 했는데 뭐 그냥 뭐 이거 길이 구하는 건 괜찮지 않을까 싶어 공식이 떠오른다면 요렇게 얘들아 해봤으면 좋겠고, 그 좀 지워놓고서 그래서 아무튼 지금 방금 한 풀이는 너희가 그래도 수능 때까지 좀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 지금 한 건 이건 좀 다시 풀어봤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또 너희가 좀 다르게 하려고 하면, 얘들아, 다른 식으로 좀 하려고 하면 뭐 방법이야 또 다른 게 여러 가지가 좀 있겠지, 니네가 요거 자체는. 근데 일단은 벡터의 기하학적 의미 갖다가 한 게 있고, 또 다른 거는 너희가 어차피 AB 길이는 알아. 4루트 2잖아 쉽게. 그 다음에 세타를 아니까 코사인 세타도 우리가 아는 거잖아. 우리가 사인 세타가 9분의 4루트 2니까 코사인도 구하려면 구할 수 있잖아. 그럼 너희가 얘들아, 아예 얘들아 AP 길이를 구해버리는 거지. AP의 길이 자체를. 맞니? 그래서 AP 길이를 아예 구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아. AP 길이 자체를. 그래서 근데 AP 길이 구하려면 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얘들아? 지금은 내가 중학교 공식을 굉장히 많이 써서 너희한테 좀 계산을 좀 해준 셈이 되는 거고, 우리가 뭐 해볼까? 얘들아, 어떤 게 또 있을까? 갈무을 안 쓰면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이 각이 몇이야, 얘들아? 이 각이. 요만큼 각이 얘들아 뭐가 되는 거냐면 파이에서 세타 뺀 다음에 2로 나눴으니까 2분의 파이, 여기가 정색에서 파이에서 세타 빼고 나눴으니까 2분의 파이에 2분의 세타가 되는데, 그럼 요 각은 파이에서 빼니까 얘들아 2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세타 이렇게 놓을 수가 있네. 요만큼 각을. 맞냐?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우리가 이 길이를 알아, 이 길이를. 그래서 요 알파가 너희가 이 각이 세타였으니까 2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3세타가 되잖아. 이만큼 각이. 그럼 파이에서 빼니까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 세타지. 그러니까 알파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타 이렇게 볼 수도 있지. 맞아. 근데 이거는 별로일 것 같아. 왜냐면 사인 우리가 2분의 세타가 3분의 1인 걸 아니까 사인 2분의 3 세타가 얘들아 3배각 공식이잖아. 사인 법칙을 쓸 수도 있어. 사인 알파분의 이거가 사인 세타분의 얘다라고 해서 PC 길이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거기에다가 우리가 AC를 더하면 되는 거니까 가능은 한데 별로 얘들아 이거는 뭐 마음에 들진 않고, 사실 3배각을 쓰는 거니까 계산이 조금 더 복잡하지 않나 싶고, 또 어떤 게 있을까 얘들아? 이거는 또 직선과 직선과의 교점으로 가는 것도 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너희가 여기를 얘들아 X축으로 잡아버리고 여기를 그 다음에 여기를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여기를 Y축으로 잡아버려야 돼. 여기를 Y축으로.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이 직선 있잖아. 이 직선 있잖아. 보라색 직선 자체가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의 X지. 맞니? 그럼 코탄젠트 2분의 세타의 X가 된단 말이야. Y는 코탄젠트 2분의 세타의 X가 된다고. 기울기가 코탄젠트 2분의 세타니까. 그 다음에 AP 직선은 기울기가 탄젠트인데 X절편이 마이너스 4 루트 2지. 그럼 너희가 Y는 탄젠트 세타에다가 거기다가 X 마이너스 플러스 4 루트 2. 근데 이 길이가 4 루트 2잖아. 이 길이가. AB 길이가 4 루트 2니까. 그럼 그 두 개의 얘들아 교점을 구해줄 수도 있겠지, 얘들아. X좌표가. 맞니, 얘들아? 그래서 X좌표를 구해주면 너희가 탄젠트 세타의 X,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의 얘들아 4 루트 2 가 얘들아 코탄젠트 2분의 세타의 X 이렇게 지금 써지는 거니까 넘어가면 얘들아 X는 탄젠트 세타 마이너스 코탄젠트 2분의 세타 분의 넘어간 다음에 얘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얘들아 탄젠트 세타 곱하기 4 루트 2가 되겠지. X좌표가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렇게 풀게 되면 굳이 P점의 좌표를 구하는 건 굉장히 찐따 같을 것 같아. 어차피 이렇게 구하게 되면 아까 닮음으로 구했던 H의 X좌표를 알게 되는 거잖아. H의 X좌표가 나온 건 아니네. 지금 사인 세타를 알고 얘들아 사인 2분의 세타를 아니까 이런 값들은 다 아는 값이지. 그러니까 우리가 H점의 X좌표를 구했으니까 이 길이를 구한 거지. 그러면 내적의 기하학적 의미로 가는 게 훨씬 좋겠지. 우리가 여기 4 루트 2에다가 이거 곱해버리면 되는데 이걸로도 얘들아 어때? H의 X좌표 나왔으면 BH 길이가 나오잖아. 알겠니 얘들아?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못 푼 입장이잖아. 한 명 빼고는. 이거 답을 못 냈잖아. 맞니 얘들아? 아마 기역, 니은을 못했을 것 같진 않거든. 맞아 얘들아. 뭐 니은이 너무 하다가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그냥 여러 가지인데 이것도 너희가 닮음으로 지금 풀이를 해줬는데 따라서 꼭 해봐야 돼. 근데 실전에서 너희가 이 문제를 만났을 때 닮음으로 맞출 확률이 되게 낮을 것 같단 말이야. 내 입장에서. 닮음을 안 쓸 것 같아. 내 생각에. 나도 닮음을 쓴 게 요번에 예비고일이 하나 들어왔는데 걔가 원을 해야 돼. 그래서 한번 봤는데 거기 원에 나와 있더라. 그 오랜만에 봤어. 중3 RPM. 제일 무서운 책이야. 알겠지? 피타고라스 정리 막 이런 거. 그래서 닮음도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지 않겠냐? 나 지금 이게 제일 현실적이지 않을까 싶어.
듣고 있니 얘들아? 니네가 이걸 복습할 때 해서 답을 내야 된다고. 알겠니 얘들아? 답을 내가 20번인데 이 정도 파란색 풀이 정도 시간 투자하는 건 괜찮을 것 같아서 뭐 요 정도까지 있고 또 다른 게 뭐 영준이 어떻게 했니? 너는 뭘로 했어? 어? 너는 뭘로 계산했어? 안 들려. 뭐라고? 아, 이거 혼내는 게 아니라 잘해서 물어보는 거잖아. 뭐라고? 코사인 뭐라고? 어우 답답해. 뭐라고? 코사인 뭐라고 좀 크게 말하라니까? 코사인 어떻게 했다고 너는?
오른쪽 그 각도를 다 구해서
너 좌표로 풀었어?
좌표는
여기를 코사인 값으로 풀었어? 여기 코사인? 그러면은 BP 길이를 구했다는 거네? BP 길이는 어떻게 구했냐? 아까 처음처럼 구했냐? 아니면 BP는 어떻게 구했니? BP 길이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BP는 너 뭘로 구했냐? 또 다른 방법 있으면 소개해 주려고.
도형이 있잖아.
어.
원형.
또 다른 거 없을까? 니네 이런 거 나오면 맞췄으면 좋겠는데? 이것도 한번 해볼까? 사인 법칙 안 되나? 네, 잘 봐. 집중해서. 꼭 따라해야 될 문제라고 나는 생각을 해, 얘들아. 이거는 정말 따라해야 되는 것 같아서. 그럼 작년에 9월 모평 같은 거 보면은 어떤 변형되는 거에 최대 최소가 아니라 그냥 똑같은 거 주고 구해라 이렇게 나와버리면 구해야 되거든, 우리가. 그냥 고정점에 대해서 뭐 내적이든 뭐 최대 최소, 최대 최소가 아니라 길이 뭐 이런 거 구하는 것들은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열심히 풀어주고 있는 거야. 이거는 또 사인 법칙도 분명히 있긴 있잖아, 얘들아. 여기가 2분의 3 세타니까, 그치? 사인 법칙도 있고. 영준이가 너 사인 법칙은 안 썼어? AP든 BP든 하나는 알아야 되니까 거의 다 한 건가, 이게? 더 없을까? 사인 법칙으로 어떻게 안 될까? 사인 법칙으로.
요 정도 선에서 하자, 얘들아. 요 정도 선에서 니네 이것도 근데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아. 아까 전에 알파가 너희가 아까 전에 내가 지워버려가지고 너희가 여기가 몇이었니? 여기가 몇이었니? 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세타였으니까 파이에서 빼면 여기가 2분의 파이 더하기 2분의 세타였지, 그치? 이렇게 된 거고. 그래서 너희가 얘랑 세타 더하면 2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3 세타였으니까 알파가 2분의 3 세타가 아니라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타 이렇게 되는 거니까 너희가 3배각 갖다가 이거 사인값 구해가지고, 맞니 얘들아? 사인 이거분의 이거, 이 길이는 알잖아, 그치? 그게 사인 세타분의 이거 라고 해버리면 이 길이 나와버리잖아, 그치? 이것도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어, 그치? 그러니까 너희가 사인 이거니까 코사인 2분의 3세타만 구해주면 되잖아. 왜냐면 이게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3의 세타가 되는 거니까 지금 요게. 그래서 내가 이거 분의 이제 뭐가 되는 거야? 너희가 이거 분의 BC, BC가 아까 길이가 뭐였어? 3분의 8 루트 2. 3분의 8 루트 2는 맞니 얘들아? 요게 사인 세타분의 PC가 되는 거잖아. 여기는 똑같이 베끼고 사인 세타분의 PC 길이 이렇게 되면 PC 길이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지. 맞니? 그러면 PC 길이가 아까 그 BC 길이는 아까 전에 나와 있었고 사인 세타가 9분의 4 루트 2였거든. 여기가 9분의 4 루트 2. 맞니? 그럼 PC 길이는 뭐가 되는 거니? 3분의 8 루트 2에다가 너희가 9분의 4 루트 2를 우리가 코사인 2분의 3 세타로 나눠준 게 PC 길이가 이렇게 되는 거야. PC 길이는 구하면 끝난 거니까 내적 자체가 아예. 그러면 너희가 코사인 2분의 3 세타를 구하는 거니까 코사인 2분의 3 세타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2분의 세타라고 둘 수가 있어. 여기까지만 하고 생략할게 얘들아. 2분의 3 세타 구할 수 있겠지. 코사인 세타는 알잖아 얘들아. 사인 세타는 아니까. 알겠어? 그러니까 어떻게든 제발, 제발 부탁이는 답을 내달라고. 이거는 9월에 29번에 비슷하게 나올 것도 같단 말이야. 작년에 나온 거랑 비슷해 느낌이. 알겠어? 그래서 해준 거라고. 듣고 있니? 잘? 이렇게 풀자 얘들아. 이렇게.